고속 NVMe SSD Kingston A2000. 이 제품은 Kingston SSD NVMe PCIe M2 2280입니다. 이 드라이브는 PC와 노트북에 최적화된 solid state 드라이브로 250GB부터 1TB까지 다양한 용량을 제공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안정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NVMe 프로토콜 덕분에 부팅 속도와 파일 전송이 놀라울 정도로 빨라져서 특히 게임이나 대용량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설치가 간편하고 호환성이 높아 대부분의 시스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TLC NAND flash를 사용하여 성능과 내구성 모두를 갖춘 이 SSD는 실사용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킹스턴 SSD와 함께라면 더 빠르고 효율적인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킹스턴 내장 solid state 드라이브인 NV2 M2 SSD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NVMe PCI 인터페이스를 활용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는데요. 실제 사용해본 결과 부팅 속도가 현저히 빨라졌고 대용량 파일 전송도 매끄럽습니다. 특히 TLC NAND flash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다양한 용량 옵션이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물론 RGB가 없어서 디자인적으로는 심플하지만 그만큼 실용성에 집중할 수 있죠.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PC나 노트북 업그레이드를 고려하고 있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Kingston NV2 SSD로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Kingston A400NG FF SSD M2 228입니다. 이 SSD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최적화된 SATA 하드 드라이브로 다양한 용량 옵션을 제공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점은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입니다. NVMe 프로토콜 덕분에 부팅과 프로그램 로딩이 매우 빠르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또한 설치가 간편하고 호환성이 좋아서 다양한 시스템에서 문제없이 작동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발열 문제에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냉각핀 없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Kingston A400NG FF SSD를 한번 살펴보세요.